안녕하세요. 탈 것을 리뷰하는 남자 포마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기흥에 있는 저희 세그웨이 기흥점 매장에 방문을 할 건데요. 오늘 저희가 펀샵이랑 같이 영상 촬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오늘 찍을 거는 저희가 앞으로 이 시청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는데 그 이벤트에 대한 내용을 이제 펀샵이랑 같이 기획을 해서 펀샵 사이트에 올리고 저희가 실제로 거기서부터 판매를 할 거예요. 어, 그거에 들어갈 컨텐츠에 대한 회의 그리고 실제 촬영까지 하기 위해서 오늘 기흥 세그웨이 매장으로 갈 겁니다. 같이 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시죠. 알겠습니다. 준비하기가 정말 빠른 시간. 유령정체 항상 있는 거.
에이아이님, 저희 대신에 운전을 해주세요.
자동주행이 너무나 필요하다고.
여기가 지금 어디죠? 자다 깨가지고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가 시흥 하늘 휴게소입니다.
아, 되게 잘 해놨네요.
잘 만들어 놓긴 했는데 기존에 기존의 휴게소를 생각하신 온드, 오신 분들은 살짝 실망할 수 있어요.
어, 왜요?
제가 옛날에 왔을 때 막 알감자 같은 거 있죠.
네.
막 뭐 오징어 뭐 맥반석 오징어 이런 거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Korean traditional 그게 없네.
아, 그렇죠.
<laughs> 알감자, 어, 그게 없네.
Korean traditional culture가 없다.
진짜 빨리 나온다. 역시 휴게소는 달라.
어, 심지어 퀄리티가
아, 괜찮아 보여요.
아, 잘 먹겠습니다.
됐습니다.
어, 훌륭합니다.
어우, 튀김이 그냥
<laughs>
<laughs>
뭐야, 야채튀김이야?
와, 대박이다.
야채튀김 진짜 크다.
무슨 튀김인지 모르겠어.
아, 아 살겠다.
아유, 이제 다시 가야지. 아, 진짜 막히긴 엄청 막히네 또. 기흥.
자, 저희 건물입니다. 리빙, 리빙 센터.
우와, 짱 크다. 지하 일 층. 어?
저기 있다.
스타벅스 옆에 있네요?
세그웨이. 세그웨이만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세그웨이를 포함한 아이디어 상품들이 같이 있는 그런 샵입니다. 처음 왔거든요, 여기를. 우리 펀샵 관계자분들 기다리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빙센터라는 곳입니다. 샤오미 계열사에서 판매한 여러 가지 제품들 또는 중국 회사에서 판매하는 이런 좀 아이디어 상품들이 꽤 많이 모여 있거든요, 지금 여기에. 우선 세그웨이부터 뭐뭐 있나 한번 보고 나머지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딱 보면 우선 지금 당장은 이에스 시리즈, 이에스 투, 그리고 S 프로, S 플러스, 맥스, 더블유 원 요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고카트도 <laughs> 아, 고카트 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아, 이거 이것도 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요게 나인봇에서 나온 키즈 바이크입니다. 저도 이거 사실 실물은 처음 봤는데 요게 완성도가 꽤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대도 이십오만 구천 원에 판매대가 되고 있는 세그웨이 키즈 바이크입니다. 조금 더 큰 아이가 있고 조금 더 작은 아이가 있는데 가격은 사실 거의 동일합니다. 음. 지금 종류는 이 정도가 있고 앞으로 세그웨이 신제품 나오면 더 늘어날 거예요. 이 이십오, 이 사십오 이 시리즈 나인봇 맥스의 후속작 지 삼십 엘 요게 더 어, 올해 추가가 될 겁니다. 내년 되면은 아마 이제 또 다른 시리즈 나오겠죠. 일단 지금은 요 정도. 나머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저희 건 아니지만. 방금 촬영 다 끝나고 처음으로 연출 비스무리한 영상을 찍었더니 아, 너무 어렵다.
아까 구경 많이 하던데.
그리고 여기도 솔직히 구경할 만하죠.
<laughs>
네. 일산 매장으로, 세그웨이 일산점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이벤트가 이십 일부터 시작이거든요.
오늘 찍은 거는 이십 일 날 올라갑니다, 여러분. 펀샵 들어가서
잘 봐주세요. 펀샵, 펀샵 메인 페이지에 대문짝만하게 붙을 겁니다. 봐주십시오. 가자. 어우, 머리가 아프지.